안녕하세요, 미스터 황입니다. 오늘은 단 한 가지 푸쉬업 동작만으로 가슴과 어깨, 팔을 모두 발달시킬 수 있는 가성비 맨몸운동 힌두푸쉬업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힌두푸쉬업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살펴보시면 엉덩이를 치켜들고 상체를 웨이브 치듯 반복하며 움직이는 게 특징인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동작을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손의 위치와 넓이입니다. 먼저 손의 위치는 기본 푸쉬업을 할 때보다 조금 더 아래에 놓아주시면 되는데요. 아랫가슴과 명치 사이에 손을 놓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의 넓이는 어깨 넓이 또는 그보다 살짝만 넓게 벌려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손을 너무 넓게 벌리시면 안 됩니다. 힌두 푸쉬업의 움직임 특성상 손을 너무 넓게 벌릴 경우 어깨에 무리가 가거나 부상을 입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어깨 넓이 또는 어깨보다 살짝만 넓게 벌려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리의 넓이입니다. 다리 넓이는 개인의 스타일에 따라 조절이 가능한데, 다리를 좁게 둘수록 유연성과 근력이 많이 요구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힌두 푸쉬업을 할 때에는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더 넓게 벌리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시작 자세입니다. Down dog이라고 하는 자세인데 엎드려 뻗친 자세로 팔로 상체를 쭉 밀며 엉덩이를 뒤로 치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up dog이라는 자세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팔꿈치를 몸쪽으로 굽히며 고개를 들고 상체를 자연스럽게 미끄러지듯 내려가서 반대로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때 바닥을 혀로 핥고 지나간다는, 아 진짜 핥지는 말고 바닥을 혀로 핥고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웨이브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꿈치는 꼭 바깥으로 빠지지 않게 몸쪽에 잘 붙여줘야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고 부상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동작을 무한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호흡은 down dog 자세를 만들며 들이마시고 up dog 자세를 만들며 뱉으면 되는데, 그냥 고개를 숙이면서 들이마시고 고개를 들면서 뱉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딱 십 회만 반복해볼까요?
Ready?
Go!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모두 부상 없이 안전하게 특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미스터 황이었습니다.